오늘은 입체기둥 하트 만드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내드린 풍선을 불어주세요. 이렇게 불어주시고 풍선을 살짝 눌러주세요. 조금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좀 더 불겠습니다. 묶어주시고 이렇게 두 개를 분 풍선을 두 개를 붙잡고 맞잡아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만든 풍선을 총 4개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이 풍선과 이 풍선을 X자로 서로 교차를 시켜요. 이렇게 교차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면 서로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얘를 한번 이렇게 꽈요. 그러면 들어도 돌아다닐 일 없이 딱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풍선이 무게가 없이 가볍기 때문에 보내드린 이 5인치 풍선에 물을 넣어서 채워주면 이렇게 물풍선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준비한 물풍선을 여기다가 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한번 이렇게 돌려서 돌려줍니다. 그러면 물풍선이 이렇게 아래쪽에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풍선이 날아갈 위험이 없고요. 다시 이것도 이렇게 X자로 닫힌 상태에서 한번 돌려주세요. 똑같아요, 만드는 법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같은 모양이 아닌 약간 사선으로 풍선을 놓고 이렇게 엇갈려 놓은 상태에서 보내드린 요술풍선 있어요. 이 요술풍선을 가지고 묶어줄 거예요. 여기 이쪽에다가 팔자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고정이 됐죠? 요술풍선이. 그러면 이 위에다가 대각선으로 올려놓고 아까 묶었던 요술풍선으로 다시 사이사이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풍선을 사이사이로 동그랗게 만다 생각하고 해주시면은 풍선이 고정이 됩니다. 여기서 하트 풍선을 만들 건데요. 하트 풍선에 바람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면은 이 하트에 어디다 넣냐 하시는데 여기 밸브라고 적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투명한 비닐막 밑으로 풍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람을 불어주시면 바람을 다 넣은 상태에서 아까 만들었던 기둥에다가 얘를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근데 꽂으면은 안 쓰잖아요. 그래서 테이프로 여기 면과 여기 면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좀 벌린 상태에서 넣어주시고 이게 보기 싫으니까 여기다가 꽃풍선을 이렇게 또 붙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기둥이 간단하게 완성됐습니다.